오, 호루라기.
음.
야. 와, 너무 멋있는 거 많이 나오는데? 오! 뭐야. 우와. 어, 저기. 오! 말랑이? 우와! 개구리 말랑이.
서은아, 너 또 뽑기 했어?
응.
어, 뭐야. 필요도 없는 거. 아, 쓸 데가 있겠어, 이게?
쓸 데가 있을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아무 필요 없어. 얼른 치워, 알았지?
쓸 데가 있을 것 같은데.
음. 무슨 소리지?
Oh my god.
서은아, 도둑이 들어온 것 같아. 어, 지금 전화기도 없는데 어떡하지?
엄마 기다려봐.
이게 뭐야?
Oh no! Oh my god.
도둑이 그냥 가버렸어!
오, 와, 이거 아까 뽑기 한 거 아니야?
응.
오, 쓸 데가 있네.
아, 쓸 데 있지?
<laughs> 자, 다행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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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한데 재밌는 거 뭐 없을까?
음, 엄마 이거 해볼래? 짜, 말랑이.
말랑이? 이거 아까 뽑기 했던 거 아니야?
맞아.
어? 우와! 우와! 오! 느낌도 좋아! 오! 우와! 오! 소리도 나! 짤개 짤개?
쫄깃쫄깃.
<laughs>
쫄깃쫄깃. 봐봐, 완전 재밌지?
그러네, 재밌네. 오. 선아, 엄마 외출하고 올게.
응.
아, 나가야 되는데. 뭔가 마음에 안 들어.
엄마 잠깐만. 일단은 팔찌. 이쁘지?
오, 반짝반짝. 괜찮은데?
그리고 가방 줘봐.
오케이.
자, 어때?
별론데.
이거 불도 들어와. 봐봐. 짠.
오, 음, 불 들어오니까 좀 낫네.
손전등.
음, 괜찮은데? 오케이, 갔다 올게.
바이바이. 안녕. 엄마. 자.
이게 뭐야? 오,
이거 옆에 놓고 자면 아주 좋아. 무드등이야.
음, 그래? 아, 귀엽네. <laughs> 알겠어. 고마워.
응.
선아, 선아, 선아. 그 네가 뽑기 한 거 있잖아. 응. 그거 엄청 쓸만한 게 많은 것 같아. 엄마도 한번 뽑아볼게. 알았지? 엄청 많이 뽑아갖고 올게. 기다려.
아니야, 엄마.
어? 왜, 왜?
아빠가 많이 뽑지 말랬단 말이야.
에이, 괜찮아. 빨리 와. 빨리 와.
아, 아야.